안녕하세요. Walking Korea입니다. 오늘은 시간의 흐름이 멈춘 듯한 고요한 공간 종묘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종묘는 북악산의 끝자락인 창덕궁과 창경궁의 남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서울 지하철 종로 삼가역 십일 번 출구로 나와 오 분 정도 걸으면 쉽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종묘를 둘러보고는 요즘 젊은이들 사이의 hot place인 서순라길도 걸어볼 예정이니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종묘의 첫 관문인 외대문입니다. 이곳은 단순히 문을 넘어선다는 의미를 넘어 속세의 번잡함을 뒤로하고 신성한 공간으로 들어서는 경계의 역할을 합니다. 종묘 내에는 돌로 포장된 세 개의 길이 나란히 있습니다. 이 길들은 각각 다른 존재가 걸어야 하는 전용 통로였습니다. 장마가 시작되는 약간 흐린 날씨, 촉촉한 공기 속에서 종묘의 웅장함은 더욱 깊은 울림을 전해줍니다. 이곳은 조선 왕실의 조상들을 모시고 제례를 지내던 신성한 공간이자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외대문을 지나면 왼편에 고즈넉하게 자리한 망묘루가 보입니다. 망묘루는 종묘를 바라보는 누각이라는 뜻을 넘어 선왕을 그리워하며 바라보는 누각이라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곳은 제례를 올리기 전 왕이 잠시 머물면서 선왕과 종묘 사직을 생각하며 마음을 가다듬던 공간이었습니다. 왕은 이곳에 올라 종묘의 정전과 영녕전을 바라보며 조상들의 위업을 기리고 국가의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단순히 제례가 잘 진행되는지 살피는 것을 넘어 한 나라의 군주로서 조상에 대한 효심과 백성에 대한 책임감을 되새기는 성찰의 장소였던 것입니다. 흐린 날씨 속에서 망묘루를 바라보니 과거 왕이 느꼈을 경건함과 조상에 대한 간절한 마음, 그리고 무거운 책임감이 더욱 생생하게 다가오는 듯합니다. 망묘루의 뒤편에는 고려 공민왕 신당이 있습니다.
종묘의 엄숙한 공간 한편에 자리한 이곳 공민왕신당은 종묘를 방문하는 이들에게 가장 큰 의문을 던지는 장소 중 하나입니다. 조선 왕실의 조상들을 모신 종묘 안에 어째서 전 왕조인 고려의 마지막 왕 공민왕의 신당이 존재할까요? 이는 유교적 예법과 왕조 교체의 역사를 고려할 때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일반적으로 새로운 왕조는 이전 왕조의 흔적을 지우거나 최소화하는 것이 상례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태조 이성계는 종묘를 창건할 때부터 공민왕 신당을 함께 세웠다고 전해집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태조 이성계가 공민왕의 혼령을 위로하고 고려의 왕위를 이어받았다는 정통성을 확보하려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둘째, 백성의 민심을 얻기 위한 정치적 제스처이기도 했습니다. 고려에 대한 향수가 남아있던 백성들의 마음을 달래고 새로운 왕조가 전 왕조를 무조건적으로 부정하는 것이 아님을 보여줌으로써 사회적 안정을 꾀하려 한 것입니다. 이는 조선 건국의 정당성을 확보하고 혼란스러운 시기에 백성들의 지지를 얻기 위한 현명한 정치적 판단이었습니다. 다음 방문할 곳은 공민왕신당 뒤편에 붙어있는 향대청입니다. 향대청은 종묘 제례에 사용될 향, 축문, 폐백 등을 보관하고 제례를 준비하던 곳입니다. 제례가 시작되기 전 이곳에서 제관들이 몸과 마음을 정갈히 하고 제물들을 점검하며 엄숙한 의식을 준비했습니다. 과거에는 제례 준비로 분주했던 사람들의 엄숙한 분위기가 가득했을 것입니다. 오늘날 향대청은 역사 교육의 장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최근 향대청 전시관으로 재개관하여 종묘의 역사와 제례 문화를 현대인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전시관은 드호실과 지호실로 나뉘어 있는데 이 명칭은 종묘 제례악에서 음악과 춤의 시작과 끝을 알리는 신호에서 따온 것입니다. 드호실에서는 종묘 신실의 구성과 설명을 볼 수 있고 지호실에서는 종묘 제례악을 직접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숲길을 따라 재궁이 있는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종묘는 날 맑은 날 방문해도 좋겠지만 오늘같이 흐리고 비가 와서 마음이 차분해질 때 방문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숲길을 따라 걸으니 조선시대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상의 번잡함에서 잠시 벗어나 숲속에서 마음을 정화하는 것 같습니다.
재궁은 제례에 참여하는 왕과 세자가 머물며 몸과 마음을 정화하던 공간입니다. 제례 전 며칠 동안 이곳에서 외부와의 접촉을 끊고 목욕 재계하며 경건한 마음으로 의식을 준비했습니다. 왕이 머물던 어제실, 세자가 머물던 세자제실, 그리고 제관들이 머물던 어숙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시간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었습니다. 왕은 이곳에서 금식하고 독서하며 마음을 다스렸습니다. 제례는 조상에 대한 최고의 예의자 국가의 안녕을 기원하는 중요한 의식이었기에 왕은 개인의 안락함을 내려놓고 오직 제례에만 집중해야 했습니다. 어제실은 왕이 머무는 공간답게 가장 넓고 편안하게 꾸며졌지만 그 안에서 왕은 잠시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 한 인간으로서 조상에게 예를 다하는 시간을 가졌을 것입니다. 세자 제실은 왕세자가, 어숙실은 제례를 돕는 제관들이 머물며 각자의 역할을 준비했습니다. 재궁은 왕이 제례를 통해 신과 소통하기 위한 준비 과정의 핵심이었습니다. 몸을 깨끗이 하고 마음을 비우는 행위는 유교에서 강조하는 경외 정신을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흐린 날씨 속 고요한 재궁을 바라보니 과거 왕이 이곳에서 느꼈을 고독함과 엄숙함, 그리고 제례에 대한 깊은 경외심이 전해지는 듯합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가 중요한 일을 앞두고 마음을 다잡는 방식과는 사뭇 다른 더욱 깊고 엄격한 준비 과정이 이곳에 담겨 있습니다. 재궁의 담장 너머로 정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종묘의 핵심 정전입니다. 정전은 조선 역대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신 가장 중요한 건물입니다. 현재 열아홉 칸에 걸쳐 마흔아홉 위의 신주가 모셔져 있으며 그 길이가 무려 백일 미터에 달하는 단일 목조 건물로는 세계에서 가장 긴 건물입니다. 이 웅장한 규모는 조선 왕조의 권위와 영속성을 상징합니다. 정전은 유교의 검소하고 절제된 미학을 극대화하여 표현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단청이나 장식 없이 오직 건축 본연의 아름다움과 웅장함으로 압도합니다. 길게 뻗은 지붕선과 간결한 기둥들은 하늘과 땅이 만나는 듯한 조화를 이루며 넓은 월대와 그 위에 깔린 박석은 제례의 엄숙함을 더합니다. 박석은 일부러 거칠게 다듬어 비가 와도 미끄럽지 않고 햇빛이 반사되지 않으며 발소리가 울려 엄숙함을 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능성을 넘어 유교적 예법과 자연과의 조화를 중시하는 조선 건축의 지혜를 보여줍니다. 정전의 각 칸에는 왕과 왕비의 신주가 모셔져 있는데 특히 불천위라 하여 나라에 큰 공을 세운 왕의 신주는 영원히 종묘에 모시도록 했습니다. 태조, 세종, 영조, 정조 등 조선의 기틀을 다지고 번영을 이끈 왕들이 불천위로 모셔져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조상 숭배를 넘어 왕조의 정통성과 역사적 가치를 후대에 계승하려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매년 오월 첫째 일요일에는 이곳에서 종묘 대제가 거행됩니다. 조선 시대부터 이어져 온 이 제례는 유교 제례의 원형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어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도 등재되어 있습니다. 종묘 대제는 음악, 춤, 의복, 음식 등 모든 요소가 엄격한 예법에 따라 진행되며 이는 조선 왕실의 문화적 수준과 유교적 가치관을 집약적으로 보여줍니다. 과거에는 왕이 직접 주관하며 국가의 안녕과 풍년을 기원했던 이 의식이 오늘날에도 그 전통을 이어가며 살아있는 역사 교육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흐린 날씨 속 정전은 더욱 고요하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빗방울이 박석 위에 떨어지는 소리, 바람이 처마를 스치는 소리만이 들려와 마치 수백 년 전의 시간이 멈춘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지금은 고요함만이 감도는 이곳에서 수백 년 전 왕과 백성들이 함께 모여 조상에게 예를 올리던 웅장한 제례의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과거의 엄숙한 의식과 현재의 평화로운 풍경이 교차하며 시간의 깊이를 느끼게 하는 공간입니다. 정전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조선 왕조의 정신과 역사가 살아 숨쉬는 거대한 기록 보관소이자 우리 민족의 뿌리를 상징하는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전의 서쪽에는 영녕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영녕전은 영원히 평안하라는 뜻으로 정전에 모시지 못하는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신 별묘입니다. 정전이 조선 왕조의 정통성과 권위를 상징한다면 영녕전은 왕실의 영원한 안녕과 평화를 기원하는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영녕전은 정전과 마찬가지로 간결하고 웅장한 건축미를 자랑하지만 정전보다는 규모가 작고 지붕의 높이도 낮아 위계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정전이 열아홉 칸인 반면 영녕전은 중앙에 네 칸, 좌우에 각각 여섯 칸씩 총 열여섯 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앙의 네 칸에는 태조의 사대조인 목조, 익조, 도조, 환조의 신주가 모셔져 있어 조선 왕실의 뿌리를 상징하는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나머지 칸에는 정전에서 옮겨진 왕과 왕비의 신주가 모셔져 있습니다. 신주를 정전에서 영녕전으로 옮기는 것을 조천이라고 하는데, 이는 정전의 공간이 부족해지거나 특정 왕의 신주가 불천위가 아닐 경우 이루어졌습니다. 조천은 단순히 신주를 옮기는 행위를 넘어 왕실의 계보와 정통성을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의례였습니다. 영녕전은 정전의 보조적인 역할을 하면서도 조선 왕실의 조상 숭배 사상을 완벽하게 구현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공간입니다. 흐린 날씨 속 영녕전은 정전과는 또 다른 고즈넉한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정전의 웅장함보다는 차분하고 아늑한 느낌이 강하며 마치 조상들이 편안히 잠들어 있는 듯한 평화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 역시 종묘 대제 때 함께 제례가 봉행되며 조선 왕실의 조상 숭배 사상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영녕전은 정전과 함께 조선 왕조의 영원한 번영을 기원했던 선조들의 마음을 오늘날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영녕전의 뒤편에 있는 숲길을 걸어보겠습니다. 이 길은 창경궁과 이어지고 길 끝은 전사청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종묘를 둘러싸고 있는 이 숲은 세속의 번잡함으로부터 신성한 공간을 보호하고 경계를 짓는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야트막한 산과 울창한 나무들이 종묘를 감싸 안으며 도심 속에서도 고요하고 엄숙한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종묘의 숲은 도심 속 생물 다양성의 보고이기도 합니다. 이곳에는 소나무, 느티나무, 단풍나무와 같은 전통적인 한국의 수종들이 굳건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또한 붓꽃, 엽귀, 미나리아, 제비 등 우리 땅에서 자라는 다양한 자생식물들이 계절에 따라 아름다운 꽃을 피우며 생기를 더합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은 제정, 전사청 그리고 수복방입니다.
제정은 종묘 내에 있는 우물로 제사에 사용되는 물을 길어 올리는 신성한 공간입니다. 종묘의 제례는 매우 엄격한 의례 절차를 따르는데 이 과정에서 사용되는 물은 일반 물이 아닌 제정에서 길어 올린 특별한 물을 사용했습니다. 제정의 물은 제수를 준비하고 제기를 씻는 데 사용되었으며 이는 종묘 제례의 신성함과 청결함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앞의 건물은 수복방으로 종묘를 관리하는 수복들이 거주하며 업무를 보던 공간입니다. 이들은 종묘의 일상적인 관리와 제례 준비를 담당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은 전사청입니다. 전사청은 종묘 제사에 사용될 제수를 준비하는 곳으로 신주라고도 불렸습니다. 다시 숲에 대해 말씀드리면 인공적인 개입을 최소화하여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 종묘의 엄숙하고 경건한 분위기와 더할 나위 없이 조화를 이룹니다. 종묘의 숲은 사계절 내내 다채로운 모습으로 우리를 맞이합니다. 봄에는 겨우내 움츠렸던 새싹들이 돋아나고 벚꽃과 매화가 화사하게 피어나 숲 전체에 생동감을 불어넣습니다. 여름이 되면 울창한 녹음이 종묘를 감싸 안아 뜨거운 도심 속에서도 시원한 그늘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여름 식물들이 푸르름을 뽐내며 활기찬 기운을 전합니다. 가을에는 단풍이 붉고 노랗게 물들어 화려한 색채의 향연을 펼칩니다. 낙엽이 쌓인 길을 걷다 보면 고즈넉하고 사색적인 분위기에 젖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눈 덮인 종묘의 고요하고 장엄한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앙상한 나뭇가지 사이로 드러나는 종묘의 건축미는 더욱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종묘의 숲은 단순한 자연 경관을 넘어 여러 역사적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첫째, 숲은 신성한 제례 공간과 세속적인 도심을 구분하는 신성한 경계였습니다. 이는 유교적 예법에 따라 신성함을 보존하려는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것이지요. 둘째, 일제강점기에는 종묘와 창경궁 사이의 녹지가 단절되는 아픔을 겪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랜 노력 끝에 다시 녹지로 연결되어 역사적 경관을 복원하는 의미 있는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셋째, 종묘 제례가 행해질 때 숲은 신성한 의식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국가중요무형문화재로 지정되고 이천일 년에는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종묘 제례는 이 숲 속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넷째, 종묘의 건축은 자연과의 조화를 중시했습니다. 정전과 영녕전의 담장 밑에는 빗물을 담장 안에서 흘려보내는 성루조를 두어 자연과 건축이 하나 되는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종묘의 숲은 바쁜 도심 속에서 우리에게 평화와 휴식을 선사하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이곳은 생태계의 보고이자 살아있는 역사 교육의 장으로서 그 가치를 더하고 있습니다. 종묘의 숲을 거닐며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특별한 경험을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부터는 종묘를 나와 요즘 핫플레이스로 뜨고 있는 서순라길을 걸어보겠습니다. 서순라길은 종로구에 위치한 역사적인 골목길로 종묘 서쪽을 따라 이어지는 길입니다. 서순라라는 이름은 서쪽 순라길이라는 의미로 조선시대 순라군이 야간 순찰을 돌던 길이라는 데서 유래했습니다. 이 길은 종묘의 신성함과 일상의 삶이 공존하는 독특한 공간으로 서울의 과거와 현재가 어우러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서순라길은 조선시대부터 이어져 온 역사적인 길로 종묘라는 신성한 공간과 인접해 있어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 길은 종묘의 서쪽 담장을 따라 형성되었으며 과거 왕실의 제사 공간인 종묘와 일반 백성들의 생활 공간이 만나는 경계였습니다. 종묘가 신성한 공간으로서 엄격하게 관리되었던 것과 달리 서순라길은 일반 백성들의 삶이 이어지던 공간이었습니다. 이러한 대비는 조선시대 공간 구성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서순라길의 가장 큰 특징은 종묘의 돌담을 따라 이어지는 고즈넉한 분위기입니다. 오래된 돌담은 시간의 흐름을 고스란히 담고 있으며 현대 서울 도심에서 찾아보기 힘든 전통적인 경관을 제공합니다. 서순라길은 조선시대의 역사적 흔적과 현대적 요소가 공존하는 독특한 공간입니다. 오래된 돌담과 현대적인 건물들이 어우러져 서울의 다층적인 역사와 문화를 보여줍니다. 서순라길은 돌담을 따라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길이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한옥을 개조한 감성 카페, 이국적인 맛집, 독특한 소품샵 등이 하나둘 들어서면서 레트로하면서도 힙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주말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에는 차 없는 거리로 운영되어 더욱 여유롭게 산책과 데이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서순라길은 미식가들의 발길을 사로잡는 다양한 맛집과 감성적인 카페, 그리고 분위기 좋은 바들이 즐비합니다. 퀸즈가드, 이곳은 다른 곳에서는 쉽게 접하기 어려운 특별한 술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재료를 아낌없이 사용하는 정성과 계절마다 바뀌는 베스트셀러 메뉴가 방문객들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서울 집시 수제 맥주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꼭 들러야 할 곳입니다. 다채로운 수제 맥주 라인업과 함께 특히 베트남식 고수 치킨류는 맥주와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청수당 한옥을 개조한 초대형 베이커리 카페인 청수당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핸드드립 커피와 예쁜 약과 같은 독특한 디저트들은 물론 아름다운 한옥 공간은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인기 만점인 포토존입니다. 솔방울 베이커리, 넓은 공간과 아름다운 중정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한옥 카페로 고즈넉한 분위기 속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개성 깊고 진한 한우 양지 국물로 만든 개성식 만둣국은 이곳의 대표 메뉴입니다. 든든하고 따뜻한 한 끼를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잘 빠진 메밀 생활의 달인에 소개될 만큼 뛰어난 맛을 자랑하는 메밀 막국수 전문점입니다. 전통주와 함께 즐기는 막국수는 이곳만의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살롱술라 한옥의 멋을 살린 분위기 좋은 양식당으로 파스타, 리조또, 감바스 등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데이트 코스로도 손색이 없어 주말에는 예약이 필수일 정도입니다. 원조 소문난 집 송해 선생님의 단골집으로 유명한 칠십 년 전통의 우거지 해장국 전문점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푸짐하고 깊은 맛의 해장국을 맛볼 수 있어 많은 이들의 추억이 담긴 곳이기도 합니다. 서순라길은 단순한 먹거리 골목을 넘어 공예 특화 거리로서 독특한 쇼핑과 문화 체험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엘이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이어져 온 주얼리 가업을 이대째 운영하는 파인 주얼리 브랜드입니다. 섬세한 디자인과 다양한 소재의 주얼리는 물론 리세팅 서비스까지 제공하여 특별한 가치를 더합니다. 서울 주얼리 지원센터, 한국색동박물관 등 공예 관련 기관과 함께 개성 넘치는 수공 예품을 판매하는 작은 상점들을 둘러보며 숨겨진 보물을 찾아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서순라길은 낮에는 고즈넉하고 평화로운 나들이 장소로 밤에는 은은한 조명 아래 로맨틱한 야경 명소로 변모합니다. 어느 시간대에 방문하시더라도 서순라길만의 특별한 매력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저희는 조선 왕조의 신성한 공간, 종묘의 고요한 숲길을 거닐며 역사와 자연의 숨결을 느껴보고 이어서 종묘 돌담길을 따라 이어진 서순라길의 활기찬 골목에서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서울의 새로운 매력을 탐험해 보았습니다. 종묘는 수백 년의 시간을 품고 있는 엄숙하고 장엄한 곳이었습니다. 왕실의 제례가 이어지던 정전과 영녕전, 그리고 그 신성함을 지켜주던 울창한 숲과 수복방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과거의 지혜와 헌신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유적을 넘어 살아있는 역사 교육의 장이자 도심 속 평온한 안식처로서 그 가치를 빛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옆 서순라길은 과거의 흔적 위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은 곳이었습니다. 고즈넉한 한옥을 개조한 감성적인 카페와 맛집, 독특한 공예품 상점들은 전통의 아름다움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방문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낮에는 여유로운 산책을, 밤에는 은은한 조명 아래 로맨틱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서순라길은 서울의 다채로운 매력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종묘와 서순라길은 서로 다른 시간과 공간을 품고 있지만 결국 서울이라는 도시 안에서 과거와 현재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고요함 속에서 역사를 되새기고 활기찬 거리에서 현재의 트렌드를 만끽하는 경험은 분명 여러분의 서울 여행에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오늘 저희의 종묘와 서순라길 여정이 즐거우셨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다음 서울 나들이에 작은 영감이 되기를 바라며 직접 이곳을 방문하여 과거와 현재가 어우러진 서울의 진정한 매력을 느껴보시길 추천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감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Walking korea였습니다.